시편 129편. 그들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나를 무척이나 괴롭혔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사실을 알 것입니다.
그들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나를 무척이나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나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밭을 가는 사람들이 나의 등을 갈아서 밭고랑을 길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의로우십니다. 그분은 악한 자의 사슬을 끊으시고 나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시온을 미워하는 모든 자들이 수치를 당하고 물러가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지붕 위에 있는 풀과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랄 수 있기 전에 말라버리는 풀처럼 되기를 바랍니다.
추수꾼은 곡식으로 그의 손을 가득 채울 수 없으며 모아들이는 자가 곡물로 그의 품을 가득 채울 수는 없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음과 같이 말하지 못하게 해주소서.
여호와의 복이 너희들 위에 임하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를 축복하노라 하고 말하지 못하게 해주소서. 아멘.